국가대표 선수분들 서로 별로 안 친한 것 같아서 좀 더 친해지자는 의미로 이 코너 준비했고요.
어, 오히려 좀 이렇게 조용조용한 형들이 사이코패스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어, 제가 뭐 레이닝 형에 대해 얼핏 얼핏 들었는데 뭐 그렇게 정상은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를 제가 또 들었던 것 같아가지고 예전에 어, 오히려 좀 보이는 이미지와 다르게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쓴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살루트 선수를 배그에서 제일 잘생긴 선수라고 생각하고 당연히 배그 실력도 제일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와, 게임 본 눈이 확실히 같다. 똑같다.
사이코패스 맞네.
<laughs> 기열은 굉장히 게임에 열정적인 사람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다나와 첫 입단 때 굉장히 게임에 대한 열정이 엄청 넘쳤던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고 그때 저도 좋은 영향을 받아서 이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그 규민이 볼 때마다 이 나이트메어라고 있어요, 게임.
<laughs>
거기에 주인공 있거든요. 그 우비 쓴 이제 꼬맹이 이렇게 막 이렇게 자기 삶 찾아서 도망치는 그런 게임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좀 주인공 닮았다고 항상 생각이 나가지고. 네.
아, 그 공포 게임 그건가?
예, 공포 게임에 나오는 예.
살짝 아,
아, 이거는 이 자리에 없는 사람이
네, 이건 저가 오랜 생활 감독님과 같은 팀을 해보면서 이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감독님이 굉장히 그 자기만의 그런 게 있으세요. 유니폼을 입으면은 우리 팀이 못한다 라고 하시고 굉장히 이제 대회장에 올 때마다 꾸며 입으시는데, 그냥 그게 자기가 진짜 꾸며, 꾸미고 싶은데 그렇게 핑계를 대는 건지 아니면 진짜 그런 약간 징크스가 있는 건지는 팩트 체크가 되지 않았지만 감독님이 인 것 같습니다, 저는. 네.
저는 살루트라고 생각합니다. 자신감 넘치잖아요.
나를 너무 좋아한다.
살루트 사랑합니다.
미치겠다. 미치겠다. 저는 플리케 감독님을 했고 좀 심해요. 대회장 가면 이게 패션쇼인지 대회장인지 모를 정도로 저는 굉장히 감독님 이제 뭐랄까 살짝 대회 전날만 되면 뭐 쿠팡에 한가득 쌓여있거든. 무신사
예?
이거 살짝 엠에스지고 <laughs> 방송을 위해 엠에스지 좀 쳤고 좀 심해.
진짜예요?
예, 좀 감독님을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냥 없을 것 같아요. 딱히 다들 이제 팬들한테 좋게 해주려면 우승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아마 우승만을 생각할 것 같아요, 모두. 형의 모습과 실생활이 다를 것 같아요.
음.
저는 저를 뽑았고요. 왜냐면 에, 게임에서는 좀 승부욕이 세고 뭐 하지만 평소에 이제 형들한테 굉장히 잘해주기 때문에 게임과의 모습과는 제가 좀 갭이 있다고 생각하고 게임에서 보여진 이미지와 다르게 전 굉장히 착한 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스스로 저인 것 같습니다. 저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는데 아직은 없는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아직 애들이랑 더 친해져 봐야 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규민을 뽑았고요. 규민은 인게임 내에서 좀 뭔가 좀 깔끔하고 생각이 많고 좀 그런 플레이를 선호하지만 실제로는 더러워요. 그래가지고 좀 규민을 뽑았습니다.
<laughs> 실제로는 더러. 저는 살루트 뽑았고요. 뭐 이유는 워낙 막 그 인게임 안에서 적극적인 움직임 많이 취하고 이러는데 뭐 실제로 숙소 생활 같이 해보면 이제 규민이 알겠지만 팬더예요, 팬더. 그냥 누워서 휴대폰 보고 하루 종일 쇼츠 보고 그냥 누워가지고 아 졸리다 하고 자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적을 필요도 없죠. 다시 되돌리면 돼요. <laughs> 살루트 했고요. 요새 한 일 년 전부터 인스타 활동을 되게 활발히 하더라고요.
음,
뭐, 뭐 참가만 하면은 뭐 피지에스 뭐 만관부부터 시작해서 뭐 이것저것 많이 하길래 요번 피지에스 때도 이 등 하고 나선가?
음,
바로 그 콩지도 막 사진 올리더라고요. 뭐 백스테이지에서 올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엄청 빨라가지고 아마 제일 먼저 올릴 것 같아요.
저도 저라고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잘한 것도 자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pubg 뭐 홍보해주면 저희야 좋으니까 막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 활동.
저는 저라고 생각하고요. 첫 우승이니까 열심히 자랑할 것 같습니다.
음.
오, 아, 인스타 아이디가 있긴 한가요 혹시?
<laughs>
재현이 형 골랐고요. 워낙 또 팬사랑이 많은 형이다 보니까 또 그렇게 우승하고 바로 올리면 팬분들이 좋아할 걸 알기 때문에 재현이 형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좀 요즘 연예인 테크를 타려는 것 같긴 한데 음, 우승해서 꼭 이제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빠르게.
인플루언서 테크지 약간.
네, 인플루언서 테크 약간.
되고 싶은데?
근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굳이 적을 필요가 또.
저는 똑같이 재현이 형을 적었고요. 사실 서울 선수를 적고 싶었는데 사실 누구가 받든 이상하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기열이 형은 워낙 많이 받았으니까 동생한테 한번 뭐 양보해 줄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뭐 그렇게 생각해서 두 선수 다 높지만 이번에는 재현이 형을 제가 한번 선택해봤습니다.
어, 저는 일단 서울 선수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연속 국가대표기도 하고 연속 엠브이피기도 해가지고 확실히 경험이 많다 보니까 받는 게 당연하다 생각하는 선수라 생각합니다.
저도 기열형 뽑았고 뭐 엠브이피 뭐 해본 놈이 알지, 그죠?
뭐 많이 해본 놈이 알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뽑았습니다.
저는 살루트 선수 뽑았고요. 사실 가식이에요. 제가 받고 싶어요. <laughs> 네, 저도 사면서 엠브이피 받고 싶어요. 실제 진짜로 좀 진지하게 받게 된다면 재현이가 조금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뽑은 건데, 네, 뭐 그렇습니다. 예. 네, 저는 막 지분을 따로 안 적었고요. 그냥 우승하면 모두 잘한 거고, 네, 우승 못하면 모두 못한 거고. 뭐 이제 여러분들이 보기엔 뭐 누가 못해서 못, 우승 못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뭐 그 못한 거 커버 못 쳐준 것도 못한 거라서, 예. 그냥 못하면 다 같이 못한 거고 잘하면 다 같이 잘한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다음 타자인 게 제가 좀 안 좋네요. 저는 지분이 높을 것 같은 사람이 규민이고 제 자리는 기열형 뽑았습니다. 기열형은 일단 뭐 청소기만 해주면 되니까 뭐 게임 뭐 규미가 다 풀면 되니까 저희는 뭐 총만 쏘면 될 것 같아요. 엠브이피는 기열형 주고 이제 머리 쓰는 거 규미한테 다 시키고 책임감 다 넘겨 그냥.
나쁘지 않아?
<laughs> 그래서 뽑았어요.
아, 모든 짐을 다 넘겨.
<laughs> 그냥 규미한테 그냥 어깨 그냥 양쪽에 냉장고 올려두고 저희는 편하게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하고 서울 뽑았고요. 일단은 좀 애들이 다 잘하기 때문에 일단 성적이 안 나오면 당연히 저는 제 탓이라고 생각해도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우승하면 당연히 서울 아닐까요?
음.
야, 너 또 이런 식으로 부담감을.
더 좀 덜어줬어요.
저는 둘 다 저를 꼽았고요. 그러니까 우승을 하면은 저의 오더의 지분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지만 또 형들이 말했던 대로 그냥 서클 안에만 넣어주면 형들이 다 죽여줄 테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서클 안까지만 잘 넣으면 제가 버스 받는다고도 생각하기 때문에 버스 태워주거나 아니면 제가 버스 태워주거나 둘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저는 서울 선수 바로 썼고요. 왜냐면 제가 서울 선수에 대한 괴담이 좀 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우승하고 바로 그냥 고생했다 하고 이제 갑자기 사라지지 않을까. 대회장에서 이제 또 다음에 만나면 이제 그때 아는 척이라도 해주면 좀 고마울 것 같네요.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또 본인을 적었고요. 뭐 아예 연락 안 할 건 아니고 가끔씩 연락은 해야죠.
저희 현상수배 걸었습니다. 티원 레이닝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왜냐하면 제가 프로 데뷔를 거, 거의 저가 데뷔했을 때 레이닝 선수가 있었는데 이미 한 오 년 전부터 연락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뭐 이걸 끝나고 나서도 할까 말까도 솔직히 모르겠어요.
뭘 알아야 하지. 전화번호도 모르잖아. 아, 저는 감독님 뽑았어요. 감독님 워낙 연락 없으신 분이라서. 근데 뭐 사실 모두가 연락 잘 안 할 것 같아요. 네. 이 저에 대한 무슨 괴담이 돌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연락을 친구들한테도 잘 안 하는 편이라서 뭐 각자가 그냥 웃으면서 보는 거죠. 네.
오늘 일단 레인이 형한테 했고요. 한 말은 이제 연락을 끊지 말아달라. 그냥 끊기면 밥을 못, 먹, 못, 못 얻어먹으니까 <laughs> 꾸준히 연락을 해서 꾸준히 이제 동생들 밥 사줬으면 좋겠다.
저는 일단 규민이한테 했고요. 형 때문에 고생 많이 할 테니까 힘내고 <laughs> 밥 많이 사줄게.
그 선수들 밥도 사주고 막.
뭐 원한다면 사줄 수 있습니다.
어, 어디, 어디까지 가능해? 한 끼에?
한 끼에 한 삼십?
어, 삼십만 원.
네.
배 터지게 먹을 수 있겠네?
뭐 동생들 든든하게 먹이면 동생들을 우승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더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서울형한테 했고 좀 평소대로 그냥 해줬으면 좋겠어요. 캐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평소대로, 평소대로 캐리해야 되긴 해.
평소대로. 네. 어. <laughs>
네, 저는 사실 세 명 다한테 적었고요. 캐리해줄 테니까 걱정 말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오, damn.
이게 맞지.
늙은 형 때문에 고생 많을 텐데 다 같이 화이팅해서 우승하자. 화이팅하면 되나요?
화이팅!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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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